1.5부 컨셉트 PV요? 아, 호그와트는 못하겠어요. 너무 오래 걸려요. 뭐야, 붕괴 레이싱 게임으로 바뀌어? 저거 제레 아니야? 얘네 도대체 게임을 어떻게 하려고. 그러면은 붕괴가 딱 그런 상황이네. 원신 티바트 편이 끝난 느낌이겠다. 와, 나 순간 소름 돋았어. 그럼 원신 티바트 편 끝나면 또 뭐 해주는 거야? 개쩌네. 그러니까 원신 티바트 편이 어디까지냐면은 셀레스티아 갔다가 케니아 가는 게 티바트 편이 끝이거든요. 근데 셀레스티아 갔다가 케니아 500년 전 케니아를 가는데 거기서 끝이 나는데, 그러면 붕괴가 딱 지금 그 지점이란 말이야. 그러면 얘네들 붕괴 1.5 내듯이 원신도 티바트 편 끝나면은, 와 진짜. 근데 솔직히 나는 원신 보면서 항상 감동하는 거는 뭔가 내가 게임에 돈을 계속 쓰고 있는데 왠지 책임져 줄 것 같아. 되게 우리 항상 모바일 게임 하면은 문제되는 게 돈 빨아먹을 거 다 빨아먹다가 이제 유저들이 니들 돈 맨날 그렇게 쳐먹으면서 게임 거지같이 만든다 욕하면 섭종해버리고 먹튀 많이 하잖아. 형 발자취 보면은 셀레스티아 못 가고 끝나.
평온하지만 꿈 없이 살게 될 거야.
여기가 이제
하지만 신의 시선밖에 인간에게도 얻었어요.
켄리아네?
못했어. 영의
셀레스티아는 안 가?
끝났지만 세상에 될 인간에게도 아들이.
스네즈나야 켄리아야? 아니 셀레스티아도 가자! <laughs> 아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지금 형들 아직 우리 4분 원신 4분 중에 2분밖에 게임 안 했어. <laughs> 우린 아직 4분 중에 2분밖에 안 했어 게임을. 셀레스티아 못 가냐고? 아니 근데 셀레스티아는 사실 갈 필요가 없는 게 팩트긴 해. 왜냐면은 셀레스티아를 갈 필요가 없는 게 그 형들이 보는 메인 화면이 셀레스티아라는 소리가 많아요. 어차피 우리가 맨날 로그인하는 게 셀레스티아라. 그리고 천리는 셀레스티아에서 내려올 거야.
셀레스티아 작지. 하늘에 맨날 떠 있는 거 보면은 엄청 작아. 잠시 안녕. 예술고등학교를 이제 다니게 되면서 앞으로 많이 바빠질 것 같아. 아, 뭐야, 중학생이었어, 소리형? 맨날 이렇게 이쁜 그림 그려줘가지고 난 대학생인 줄 알았는데, 와, 이게 중학생 실력이야? 미쳤네. 이 형 진짜 크게 되겠다. 재능 중학생인데 이 정도고 이제 예고를 들어간다는 거잖아. 그럼 이제 제대로 미술을 배운다는 거 아니야. 와, 미쳤네. <laughs> 씨. 아, 진짜 지린다. 어야. 저 표정을 어떻게 구하고. 내가 봤을 때 이 형 내 표정을 하나 잡아놓고 거기다가 어울릴 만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심심해서 얼굴 넣는 것 같아. <laughs> 그거 아니면은 이렇게 매칭이 잘 될 수가 없어. <laughs> 처음에 내 얼굴을 박아놓고 그 위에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걸 수밖에 없어. 티바트 골퍼 헨리씨. <laughs> 아니 씨. 아, 미쳤네. 와, 이씨. 아니, 이게 뭐야. 아니, 미쳤냐고. 피해자. 아, 여기서 뭐해. 아이, 나 왜 여기 있는 거야? 아, 여기서 뭐해요? 아니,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? 저희 파루산 선배님, 제가 다 죽여버리겠습니다. 선배님, 잠시만요. 빨려 들어가요. 오! 으악! 그저 저광이었던 너프전 테섭 아라이탐 1돌. 보편성 정밀모사의 돌진 공격이 적에게 명중하면 특수한 광선으로 대상을 공격해서 아라이탐 공격의 360%, 원소 마스터리의 720%에 기반해 풀 원소 범위 피해를 준다. 해당 원소 전투 스킬로 간주되며 12초마다 최대 1회 발동된다. <laughs> 아, 진짜 저광이었네. 물과 바위, 물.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 푸푸, 뭐라 그래? 청결하다? Friendly하다? 옹기종기 잘 모여있네. 바위. <laughs> 개새. 야, 그게 왜 거기서 나와? 미친놈들아! 아니, 이런. <laughs> 실화야, 이게? 와, 씨. 이 새끼, 저 알베도 저 새끼가 제일 이상해. 알베도가 제일 이상해, 저거.
저런 사람들과 상종하지 마시죠, 아가씨들. 보게, 나는 기둥을 두 개나 세울 수 있다네. 아, 그 와중에 소 바위팟에 껴있는 거 봐, 씨. <laughs> 아, 순수한 새남매? 우리 셋은 남매에 더 가깝지. 이런 학문적인 힘이 개입되지 않는 순수한 남매 관계 말이야. 하, 씨. 아, 여기서 중요한 건 스포가 아니야. 그래서 누구야? 남매면은 누가 여자야? <laughs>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? 여기서 중요한 건 남매라고 했으니까 두 명일 수도 있어. <laughs> 그치, 슈뢰딩거의 성별인 거지. 까보기 전까지는 성별 몰라. 솔직히 원신 유저들 중에 성별 아는 사람 없어. 까봐야 알지. 슈뢰딩거의 성별이야. 내가 맨날 그 얘기 하잖아. 앙리님, 저는 진짜 남캐를 쓰기 싫은데 호두 파티 쓰고 싶어요. 어떻게 할까요? 그 호두 파티에 야란 넣으시고요. 쉴더로 레일라 넣으시고요. 역캐 행추 넣으세요. <laughs> 내가 맨날 그 얘기하거든. <laughs> 그 가끔씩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발 제 파티를 역캐로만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. 앙리님, 저는 그 진짜 빙결 파티가 너무 쓰고 싶은데 남캐가 싫어요. 아, 그래요? 잠시만요. 아야카에 신하게 코코미 쓰시고 바람 캐릭은 그 설탕보다는 역캐 벤티가 좋아요. <laughs> 원신은 그냥 그러면 돼. 까보기 전까진 몰라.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그 바네사 나올 때 얘기를 풀어주는 원신의 공식 웹툰이 있는데 공식이에요, 공식. 공식 웹툰에서 벤티가 이렇게 나와. 얜 역캐라니까? 이게 원신 공식 웹툰이에요, 공식 웹툰. 얜 역캐야, 남캐가 아니야. 누가 봐도 역캐야. 정령일 때는 여자의 형상을 하고 있던 건 맞아요.